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기분 좋은 주말입니다. 어제 올린 영상에서 잠시 이야기했듯이 유튜브 구독자 이벤트와 휴대폰 판매 성지 이벤트를 동시에 진행을 합니다. 유튜브 한 달 수익으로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저에게 큰 부담은 사실 없습니다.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 영상을 봐주셨기 때문에 수익이 발생을 했고, 한 달 수익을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에게 돌려드린다, 그런 마음으로 진행을 하는 이벤트라서 상품을 모든 분들이 수령을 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이벤트를 매번 진행하면 당첨되어도 미수령하는 분들이 있고, 안타깝게 구독을 비공개로 해놓으시고 지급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이런 일이 꼭 없었으면 하고요. 혹 구독을 했는데 비공개를 풀지 못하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영상을 한번 보고 공개로 돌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잔잔바리 유튜버라서 한 달 수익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뭐 백에서 백오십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정도 금액에 맞는 사은품을 구입했습니다. 이벤트 상품은 A 프리스톤 블루투스 스피커 에이 삼십 모델입니다. 저도 집에서 하나 사용하고 있는데 가성비 좋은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네이버 최저가로 배송비 포함하면 약 사만 원 정도 하는 제품이고요. 사십 분에게 사은품을 지급하겠습니다. 백육십만 원 정도 되는 사은품 금액인데요. 이번에는 사십 개 전부 지급받으셨으면 합니다. 일단 유튜브 구독자 이벤트, 휴대폰 지식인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 중에서 열네 분에게 지급을 하겠습니다. 영상 댓글에 저에게 하고 싶은 말, 욕 빼고 적으시면 구독자 이벤트 신청을 했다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폰찍좌 카페, 휴대폰 성지 카페 회원 가입자분들 중에서 열세 분에게 사은품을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가입자들 당연히 해당되고요. 새롭게 가입한 분들 역시 신청 가능합니다. 영상 댓글에 폰찍좌 카페 적어주시고 닉네임을 함께 적어주시면 이벤트 신청 완료됩니다. 이 개월 전에 막 시작한 싸게사고 카페 판매 성지인데요. 휴대폰, 전자제품, 맛집 홍보 등등 이런 걸 하고자 만든 카페입니다. 싸게사고 카페 회원 가입자분들 중에서 열세 분에게 사은품을 지급하겠습니다. 기존 가입자분들을 당연히 해당되고요. 새롭게 가입한 회원님들도 신청 가능합니다. 영상 댓글에 싸게사고 카페 적어주시고 닉네임을 함께 적어주시면 이벤트 신청 완료됩니다. 이벤트 상품을 세 곳으로 나눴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이벤트 열네 개, 폰찍좌 카페, 휴대폰 성지 회원 가입 이벤트 열세 개, 싸게사고 카페 판매 성지 회원 가입 이벤트 열세 개, 총 사십 개를 지급합니다. 제가 저번 이벤트 영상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확률이 높은 곳으로 신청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중복 댓글은 모두 필터링 하기 때문에 원하는 한 곳에 이벤트를 신청하셔야 하는데요. 잘 보시고 확률 높은 곳에 댓글을 달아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참고로 싸게사고 카페 회원수가 유튜브 구독자 폰찍좌 카페 회원수보다 월등히 적다는 거 참고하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제가 봤을 때 이벤트 상품 받는 것도 확률 싸움입니다. 댓글을 보면서 이벤트를 참여하셔도 됩니다. 영상을 보고 댓글을 늦게 달아도 된다는 겁니다. 유튜브 구독자 사만 오천 명 정도, 폰찍좌 카페 회원 사만 삼천 명 정도, 싸게사고 카페 회원 천육백 명, 딱 봐도 확률 높은 곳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참고하셨으면 하고요. 이벤트는 사월 구일부터 시작해서 오월 십오일까지 진행을 하겠습니다. 댓글은 오월 십오일까지 무조건 작성되어야 합니다. 당첨자 발표는 오월 십육일에서 십칠일 무편집 영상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절대 자르고 붙이고 편집하고 하지 않습니다. 대신 영상이 길어지면 속도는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빠르게 조정은 할 수 있습니다. 이 개월 만에 진행되는 이벤트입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블루투스 스피커 사십 개를 모두 수령해 가셨으면 합니다. 모두 수령할 거라 생각을 하고 사십 개의 택배 박스를 주문할 예정입니다. 이 개월 전에 진행했던 이벤트 상품도 아직 재고가 남아 있어서 다시 진행을 해야 하는데요. 이번 이벤트는 재고 남지 않게 댓글을 보면서 전략적으로 이벤트를 참여해 주셨으면 합니다. 중복 댓글은 모두 필터링 한다는 거 한 번 더 숙지해 주셨으면 하고요. 한 번씩 영상을 보는데 구독하지 않는 분들, 휴대폰 성지, 휴대폰 성지 말은 많이 들었는데 가입하지 않고 매번 휴대폰 구입할 때 호갱당하는 분들, 휴대폰은 물론이고 여러가지 제품들을 싸게 구입하고 싶은 분들, 싸게사고 카페는 회원님들의 가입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카페이기 때문에 싸게사고 카페에 많이 가입을 해주시면 제 머릿속에 기준이 있습니다. 이월 이벤트 이후 남은 재고를 싸게사고 카페 회원들에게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많은 가입 부탁드립니다. 휴대폰 가격, 통신 관련 궁금한 내용 있는 분들은 고정글에 링크 걸려있는 휴대폰 성지, 판매 성지 방문해서 자유 게시판에 문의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빨리 답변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러니 궁금한 내용 참지 마시고 바로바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